<clears throat> 이 집은 야음동부 아파트인데 지금 밑에 집에 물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작은 방 쪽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밑에 집에 내려가 보지는 않았고 굳이 뭐 밑에 집에 내려갈 필요는 없고요. 그래서 바로 와서 이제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이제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있네요. 그래서 아파트 관리실에서 와서 보일러 밑에 급수 밸브를 잠그고 나니까 물이 안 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온수 배관 누수인지 이제 파악이 되고요. 그래서 온수 배관에 에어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공기 압력을 집어넣으니까 지금 저 밑에 보일러 하부 쪽 저기서 물 새는 소리가 들립니다. 그 물 새는 소리가 들린다는 건 저기가 누수 지점이 100%, 거의 뭐 99.9% 정확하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저기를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누수 지점을 파괴 햄마 드릴을 이용해서 파보니까 지금 노란 파이프, 이 온수 파이프인데요. 여기 이제 PPC라는 파이프거든요. 이 파이프가 파이프 부분에서 갈라져서 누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파이프를 잘라 보니까 이 PPC 파이프가 갈라져서 누수가 됐습니다. 이 파이프 이름은요, PPC 파이프인데요. 재질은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재질이거든요. 그래서 워낙 강하다 보니까 강하고 또 시공성이 용이하다 보니까 옛날에 1990년대 초반에 시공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누수로 인해서 거의 시공을 안 한 파이프입니다. 여기서 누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신형 원터치 엑셀 부속으로 꼼꼼하게 고치고요. 이제 다른 데서 새는지 안 새는지 이제 압력 테스트를 해보니까요. 5.99kg에서 압력이 안 떨어집니다. 이거는 무엇을 뜻하느냐면은 온수 배관에 리스크 없다는 뜻입니다. 즉 누수가 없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누수가 100% 완벽하게 잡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 제가 이제 시멘트를 개갖고 깨끗하게 마무리하고 밑에 집 작은 방 천장에서 물이 떨어졌는데 누수의 원인은 보일러 온수 배관이 터져 가지고 누수가 생겼고요. 제가 오늘 또 완벽하게 누수를 잡고 마무리하고 갑니다. 예. 저희의 누수 탐지 비용은요, 누수 탐지에서 수리까지 다 해가지고 보통 한 40만원이고 조금 어려우면 50만원, 60만원인데 거의 다 40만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비용을 싸게 받냐면요, 다른 누수업체보다는 조금 싸게 받거든요. 그래서 울산에는 대부분 다 누수업체들이 한 50만원 받습니다. 근데 저는 40만원 받는 이유가 저는 누수 탐지를 전문적으로 하기 때문에 딱 배관 누수 딱 하나만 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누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공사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하기 때문에 박리다매로 싸게 되는 겁니다. 어떤 데는 뭐 10만원도 받고 20만원도 받고 30만원도 받거든요. 그래서 저의 누수 탐지 비용은 40만원의 평균 비용입니다. 누수 못 잡는 누수가 없는 누수의 달인은요, 오늘 야음동부 아파트의 누수를 잡으러 왔는데요. 보일러실하고 그 다음에 작은 방, 밑에 집이죠. 밑에 집 보일러실하고 작은 방에서 물이 떨어진다고 해서 제가 누수를 잡아 보니까 보일러 밑에 매립된 온수 배관이 터져서 제가 오늘 또 누수를 완벽하게 잡고 갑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누수의 달인은요, 누수 지점 못 찾으면 비용 0원, 출장비 무료입니다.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누수 범죄가 발생하면 저에게 신고를 해주시면 제가 이 수갑으로 확실하게 누수 범인을 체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누수.